정부의 주요 국정기조인 창조경제 달성과 미래 신경제 성장의 동력은 소프트웨어 산업 발전과도 직결되는데요. 지금 세계 경제대국은 소프트웨어 산업 육성에 힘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산업 발전을 위한 과제와 방향, 그리고 창조경제 달성을 위한 과제는 무엇인지 미래창조과학부 윤종록 제2차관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그저께였죠. 박근혜 대통령의 첫 시정연설에서 창조경제 기반 구축을 위한 여러 정책 의지가 나왔습니다. 현재 우리 정부의 창조경제 기반 구축 얼마나 진행되고 있는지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우선 그 창조경제에 대해서 굉장히 어렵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네.
저는 창조경제라는 부분이 자원은 없는 나라, 그러나 머리는 있는 나라, 다행스럽게 우리나라 같은 케이스죠.
예. 네. 네.
자원이 없지만은 머리가 있는 나라에게 주어진 21세기에 피할 수 없는 하나의 패러다임이다.
네.
자원이 없기 때문에 두뇌를 개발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줬다는 것. 거기에서도 소프트웨어라는 부분이 창조경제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창조경제를 리드하기 위해서 미래창조과학부를 만들었고요.
네네.
저희가 그동안에
예.
밖에 드러나든 안 드러나든 간에 한 58개 정도의 그 분야별 계획을 만들었고요.
네네.
그 다음에 법안도 이제 창조경제형으로 바꾸자 해서 38개 법안 여러 가지 했습니다.
네네. 네네.
그 중에서 특별히 창업 초기 지원을 위해서 제2금융권의 그 연대보증 문제, 이런 문제도 이제 없애도록 했고요.
네. 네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젊은이들이 창업을 해서 세계로 뻗어나가기 위해서는 글로벌 창업을 지원해주는 그런 센터가 분명히 필요하다.
네.
원스톱으로. 아이디어를 가진 사람이 세계적인 tax랄지 다른 나라의 법을 다 알 수는 없으니까 원스톱으로 지원해주는 그런 부분도 필요하다 해서 여러 가지 것들을 지금 준비를 해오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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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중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 중에 하나가요. 창조 경제타운을 만든 겁니다. 그간 좀 많은 성과가 있었습니까?
제가 볼 때는 창조 경제를 위해서는 그 우리나라 인구의 1%밖에 안 되는 그 과학자들의 연구 개발, 그동안에 우리나라 경제는 거기에 많이 의존했습니다.
네네. 네. 네.
그러나 앞으로는 나머지 99% 우리 국민들의 풍부한 상상력, 거기에는 가정주부, 어린아이, 학생, 퇴직자까지 포함해서 그런 부분들의 상상력도 이제는 과제가 될 수 있다 해서 그 두 가지를 섞어서 이제는 창조경제타운이라는 걸 만들어서 아이디어가 상상력이 있으면은 창조경제타운에다가 올리면은 거기에서 멘토들이 그 아이디어를 분석을 해서 아, 이거 정말 가치가 있다 하면 특허로도 연결해주고 더 좋은 가치가 있다 하면은 생산으로도 연결해서 아이디어만 제시하면은 그게 바로 경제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하도록 하는 그걸 만들었고요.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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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한 40일 정도 지났습니다만 거의 하루에 한 100건 정도가 올라오고 있고, 그중에 상당 부분 멘토로 연결해서 현재는 특허하고 바로 연결된 것들이 약 한 300여 건 그렇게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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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놀라운 게 말씀하셨던 40여일밖에 되지 않았는데 벌써 특허 건수가 등록 건수만 69건이나 됩니다. 이렇게 좀 스피드하게 진행될 수 있는 겁니까?
우리나라 그동안의 국민들의 상상력이 얼마나 분출되고 싶었는지 그 부분을 우리가 자극을 했다고 생각하고, 이 부분은 앞으로도 더 많이 알려지게 된다면은 정말 각계각층에서 좋은 상상력들이 올라오고, 그게 만질 수 없는 물건이지만은 그러나 그것이 가치를 갖고 그게 우리 경제 파이를 계속 넓히면서 여러 가지 일자리도 만들어내는 그런 형태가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예. 예. 아. <laughs> 예. 네네. 네네. 네. 네네. 창조경제타운은 creativekorea.or.kr 이쪽에 들어가면 많은 분들이 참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밖에도 이제 저희들이 온라인 상에서는 방금 말씀해 주신 거기도 등록하면 되고요.
예. 네네.
또 오프라인에서도 내가 아이디어를 기여하고 싶다 했을 때는 그 무한상상실이라는 걸 저희들이 앞으로 만들 생각입니다.
네네. 네네.
그래서 전국의 도서관이 무한상상실로 바뀌게, 네네.
네네. 네네. 정부의 공공도서관이요. 네.
무한상상실로 바뀌게 되면은 거기에 가셔서 직접 대면하면서 아이디어를 토해낼 수 있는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네네. 네. 네. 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미래 사회 발전을 위해서는 이제 하드웨어보다는 소프트웨어 쪽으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창조 경제 중심 역시 소프트웨어라고 할 수 있는데, 소프트웨어, 우리 생활과 산업에 미치는 영향 좀 말씀해 주시죠.
정말 알게 모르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물건 안에는 소프트웨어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네네.
특히 하이테크에 해당되는 물건들은 거의 50% 이상이 소프트웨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네. 특히 우리가 쓰는 스마트폰 같은 경우.
그렇습니다.
네네.
스마트폰, 뭐 항공기, 자동차만 하더라도 과거에는 그 기계공학 하는 사람들이 주로 일을 했는데 지금 거의 50% 정도가 전기, 전자, 소프트웨어 하는 사람들이 일을 하고 있거든요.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네.
이처럼 소프트웨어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어마어마한 가치를 창출해내는 수단이다.
네. 네.
그래서 그동안에 우리가 물건을 잘 만드는 경제를 지난 50년간 산업화를 잘 했다고 본다면은 이제는 어떤 물건이든 만들어지면은 거기다가 소프트웨어를 집어넣어서 생명력이 없는 물건이 생명력을 갖게 하면서 이게 프로덕트가 아니라 이제는 서비스로, 또 서비스가 아니라 솔루션으로 이렇게 진화하는 그런 과정에서 어마어마한 부가가치가 만들어지는 것이고, 그래서 창조경제에서 소프트웨어는 창조경제를 지탱하는 혈액이다.
네네. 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지난 10월, 지난달 초죠. 창조경제 실현도구로서 소프트웨어 혁신 전략을 발표를 하셨는데요. 과거 정부에서도요, 소프트웨어 전략을 발표를 했습니다만, 계속 내놓았습니다만은 성과가 좀 미미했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산업에 직면하고 있는 근본적인 문제 뭐라고 보시고, 또 이번 소프트웨어 전략이 과거 정부와 좀 어떤 면에 차별화되어 있다 좀 소개를 해주시죠.
그동안에 뭐 소프트웨어 전략은 매 정부가 출범할 때마다 소프트웨어 혁신 전략을 만들었습니다.
네. 네네.
그러나 그동안의 전략은 소프트웨어 산업의 어떤 그 생태계 중에서 어느 한 영역, 뭐 인력을 많이 양성하겠다랄지 또는 특정한 영역만 다루어왔던 반면에 이번에는 소프트웨어 산업 자체가 하나의 어떤 영역에서 성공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인력을 개발하는 것, 그다음에 개발된 인력이 소프트웨어를 개발할 수 있는 그 일자리를 할 수 있는 수요를 만들어주는 것, 그다음에 수요가 만들어졌을 때 판로를 보장해주는 것 포함해서 전체적인 어떤 그 생태계 조성이 필요하다.
예. 네네. 네. 네.
그래서 이번에 소프트웨어 혁신 전략에서는 인력 육성, 그다음에 시장 그 확보해주는 부분, 그다음에 그걸 갖다가 세계로 확산시켜주는 그런 툴을 만드는 것, 이 전체 부분을 다 아울러서 만든 계획이다.
네. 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네, 거기에서 다양한 뭐 교육 프로그램이랄지, 그다음에 정부 조직을 조금 더 확장해서 집중 지원한다랄지, 그다음에 산업과 산업 간에 서로 콜라보레이션, 협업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 이런 부분을 좀 많이 강조를 했습니다.
네네. 네. 지금 인력 양성 그리고 교육 부분을 말씀하셨습니다. 소프트웨어 초중등 교육을 강화하겠다라고 하셨는데요. 참 바람직한 방향 같습니다만 또 일각에서는요, 혹 사교육 유발의 또 원인을 제공하지 않느냐 이런 지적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21세기 언어가 영어다 해서 초등학교에 영어를 가르치기 시작한 지가 몇 년 지났습니다.
예. 예. 그렇죠.
그때 반대도 많았습니다.
예.
아직 우리말도 모르는 아이들에게 어떻게 영어를 먼저 가르치느냐. 그러나 영어 교육을 통해서 우리나라 젊은이들이 세계화에 많이 참여하고 있다.
네네. 그렇죠.
저는 그 연장선상에서 21세기 영어 외에 또 다른 새로운 language가 있다.
네. 네네.
저는 그걸 컴퓨터 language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이제 컴퓨터 language를 잘 하는 아이들은 내가 꿈꾸는 상상력을 실현할 수 있는 도구를 갖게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따라서 우리 아이들이 초등학교부터 세계에서 가장 컴퓨터와 친하고 컴퓨터와 가장 잘 대화할 수 있는 아이로 성장한다면은 그 아이들이 박근혜 정부가 끝나고 대학 들어갈 때쯤 됐을 때 하버드 대학 입학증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찢어버리고 차고에 들어가서 나는 이거 할 거야 라는 학생이 나올 수 있다.
네네. 네. 아.
한 학년에 50만 명인데 그중에서 5만 명 정도만 컴퓨터 language에 아주 열심히 공부를 해서 그중에서 5명 정도가 빌 게이츠와 같은 학생들이 나온다면은 굉장히 성공할 수 있는 모델이 아닌가.
네네. 지금, 예.
상상력을 실현할 수 있는 수단이 소프트웨어고 컴퓨터 language다. 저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빌 게이츠, 스티브 잡스 같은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서 관주도로 소프트웨어 아카데미를 만들기로 하셨습니다. 근데 이게 민간에도 관련 그 기관들이 많지 않나요?
물론 우리나라의 대기업들, 그 다음에 뭐 NHN이랄지 NC소프트 이런 데서 이제 소프트웨어 인력을 육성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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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나 다분히 그 산업에서 필요한 인력이라고 이제 봐지고, 물론 그 부분이 굉장히 우리나라 소프트웨어 인력 양성에 기여를 했습니다만은, 제가 생각하는 부분은 이제 소프트웨어는 이 컴퓨터 공학을 공부하기 위해서 대학 들어간 사람들만의 전유물이 아니라 내가 어디서 어떤 일을 했던 간에 그 일을 컴퓨터 language를 통해서 굉장히 쉽게 컴퓨터와 연결할 수 있는 수단을 갖고 있다면 굉장한 부가가치를 높일 수 있다 해서 정부가 생각하는 소프트웨어 아카데미는 어떤 영역에서 근무를 했든 또 나이가 많든 적든 또는 가정주부든 또는 직장을 퇴직한 사람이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노하우를 컴퓨터와 연결을 해서 다양한 부가가치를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주자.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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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네네. 어,
그래서 저는 인문, 사회, 문화, 철학 관련 없이 누구든지 소프트웨어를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주자.
네네. 네.
이런 차원입니다.
네네. 이 소프트웨어 아카데미는 2년제 집중교육 과정으로 이루어졌다고 하는데 언제부터 다닐 수 있는 건지, 그리고 뭐 어느 특정한 지역만 있는 건지 뭐 좀 궁금합니다. 네.
저희들은 이제 내년 2014년에 준비를 해서 2015년 정도부터 오픈을 할 생각이고요.
네네. 네.
이 부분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다양한 그 소프트웨어 관련 학교랄지 또는 기업이랄지 여러 분야의 의견을 받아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는, 그거는 꼭 뭐 오프라인뿐만 아니라 경우에 따라서는 그걸 온라인으로 공급을 하면서 지방 어디에 있든지 간에 기초교육을 받을 수 있고 꼭 필요할 때 오프라인 교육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 뭐 이런 것도 포함할 겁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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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말씀하신 것 중에요. 그 소프트웨어 좀 발전을 위해서는 인재 양성 교육 중요한데 그에 못지않게 수요도 중요하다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네.
새로운 수요 어떻게 창출하실 계획이십니까?
역시 새로운 수요라고 본다면은 그 산업과 산업의 융합에서 나올 수 있다.
예. 네.
아까 말씀드린 자동차만 하더라도 이제는 중국에서 10,000불짜리 자동차를 만들어 오면은 앞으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
네네. 네네.
우리가 나사를 조이고 하는 것들은 경쟁력이 점점 떨어집니다.
네네.
왜냐하면 노동력이 우리가 비싸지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그 안에다가 소프트웨어 패키지를 심어서 그 소프트웨어 패키지가 심겨진 순간에 그 자동차가 갑자기 주인을 알아보는 자동차로 바뀌어버리는, 멀리서 주인이 나타나더라도 얼굴을 인식을 하든 뭘 인식을 해서 주인을 알아보고 주인과 함께 그 호흡을 같이 하는 자동차로 바뀌면서 2만 불짜리로 값이 올라가 버리는, 예를 든다면 그런 관점에서 융합에서 많은 수요가 나올 수 있을 거고요.
네네. 네. 네네.
특히 이제 공공 부문에서 필요로 하는 소프트웨어 컴퓨팅 파워의 상당 부분 구매가 일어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나라 국산 소프트웨어랄지 또 유사 소프트웨어가 이렇게 난립하지 않도록 하는 거랄지 이런 측면에서 수요를 좀 확산할 생각입니다.
네네. 네네. 자, 그 소프트웨어 기술 혁신이 기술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정부가 소프트웨어 R&D 정책 방향도 제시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준비하고 계십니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네네.
우리나라가 소프트웨어 산업을 그동안에 육성하기 위해서 컴퓨터에 구동하는 그 OS 이런 부분도 많이 이제 관심을 기울였지만 역시 OS 부분을 우리가 확보하지 못했다라는 부분들, 안드로이드랄지 또는 뭐 애플이랄지 그 부분이 좀 뼈아픈 일이긴 합니다만은 이제는 꼭 그런 거대한 OS가 아니더라도 다양한 소규모의 일종의 OS 이런 부분들도 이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쪽에 대한 R&D 투자를 강화하자 해서 우리나라 대한민국 R&D 전체 투자액의 3.2%를 그동안에 소프트웨어에다 투자를 했는데 이걸 한 6% 정도로 확대를 하게 됩니다.
예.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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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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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리고 이제 소프트웨어 기초 연구도 우리가 너무 소홀히 했던 부분들 기초연구센터도 만들고요.
네네.
그다음에 소프트웨어 그랜드 챌린지 해서 전 세계를 대상으로 으뜸 소프트웨어로 나갈 수 있는 그런 그 competition을 우리가 만들 생각입니다.
예. 자, 소프트웨어 산업계에서 지속적으로 제기되어 온 이슈가요. 소프트웨어 유지 관리 대가를 좀 현실화해 주라. 이런 지적들이 있는데 이런 불공정 관행을 해결하기 위해서 제시한 방안들도 이번에 좀 나왔죠.
내가 여기 미래창조과학부 차관으로 취임하면서 맨 먼저 소프트웨어 산업계에서 저한테 들려준 얘기가 소프트웨어를 개발해서 업체나 공공기관에 납품을 하게 되면은 그 이후로 계속 유지보수를 해줘야 되는데 유지보수율이 납품 가격의 현재 7% 정도밖에 못 받고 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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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외국 업체는 이제 상대적으로 많이 주는데요.
근데 왜 외국의 오라클이랄지 뭐 이런 데 보니까 22% 이상 주고 있거든요.
네네. 20%. 예. 예, 예.
그래서 22%까지는 아니더라도 최소한 15%는 줘야 된다.
네. 네네.
그 얘기를 자세히 들여다봤더니 소프트웨어란 나무가 성장하기 위해서 뿌리에 물을 줘야 되는데 뿌리가 일단 살아야 되는데 뿌리가 최소한 살기 위한 물이 15%다.
네. 네. 네네. 네네. 네네.
뿌리가 안 살았을 때는 이파리가 나지 않고 이파리가 없을 때는 열매를 기대할 수 없다. 그래서 그 15%라는 그 유지 보수율이 그런 의미를 갖고 있구나 해서 적어도 박근혜 정부 안에 15%를 약속을 했습니다.
네네. 네네. 아, 그러셨군요.
근데 이 15%는 전 전 전 정부마다 약속을 했는데 정부가 지키지를 못했습니다.
아, 그랬군요.
이번 정부에서는 예산 확보하는 부서와 함께 공감을 갖고 이 부분은 제가 반드시 지켜내도록 약속을 하겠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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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소프트웨어 전문 창업 기획사를 앞으로 선정 지원하시기로 하셨는데요. 어떻게 선정하고 운영하실지 좀 말씀해 주시죠.
역시 소프트웨어도 창업을 자극을 하기 위한 이런 기획사를 만드는 게 필요하겠다.
예. 네네. 연예 기획사처럼요.
연예기획사처럼.
네네.
그래서 1세대 벤처 중에서 벤처를 했던 분 중에서 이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그 다음에 벤처 캐피탈을 운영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일부 대기업이랄지 연구소가 이제 서로 망라해서 창업 기획사를 하나 만들 생각이고요.
네네. 네. 네네. 네네. 네네.
금년에 우선 한 개를 만들고 내년에 한 3개 정도 4개 해서 내년 말까지 한 5개 정도를 만들어서 이제 젊은이들이 노래도 이렇게 경연하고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게임도 경연하고 이제는 소프트웨어를 경연을 해서 거기서 거대한 어떤 산업을 일굴 수 있는 씨앗을 만든다라는 측면에서 정부가 역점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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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끝으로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관주도로 여러 가지 많은 얘기를 해주셨는데 소프트웨어 발전을 위해서는 타 부처와의 협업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민간과의 교류나 협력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끝으로 좀 말씀해 주시죠.
네, 현재 우리나라가 소프트웨어 관련해서 파생되는 경제적 가치가 48조 정도 됩니다.
그걸 이번 정부가 끝날 때까지 118조 정도로 높일 생각이고, 그러나 이거는 정부의 힘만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네. 네.
방금 말씀해 주신 대로 민간 섹터의 다양한 그 역동적인 상상력과 그다음에 그걸 구현하기 위한 R&D, 이게 이제 같이 협업이 돼야 되겠고요.
네. 네. 네.
아울러서 소프트웨어 관련 정책, 특히 창업 정책 내지는 창조경제 정책이 미래창조과학부라는 하나의 부서에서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네.
거대한 세계 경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튼튼한 우산을 준비해야 되는데 비가 오고 폭풍이 예견이 돼 있기 때문에 튼튼한 우산의 가운데 손잡이 역할을 미래창조과학부가 한다라고 보고, 그러면 그 우산을 만들기 위해서는 우산 살이 필요하는데 그게 각 부처가 도와줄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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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교육을 굉장히 창의적으로 한다랄지, 문화가 너무 경직되어 있는 부분을 굉장히 소프트하게 한다랄지, 그 우산살을 하는 역할을 하는 각 부처가 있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위에 덮는 천이 비가 오더라도 물이 새지 않는 천이 필요한데 이 부분이 민간 섹터가 할 일이다.
네. 네.
그래서 민간 섹터의 그 창의적인 부분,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가 하드웨어와 결합하면서 가장 그 부가가치를 많이 높일 수 있다라는 부분, 이 3자가 같이 협업을 통해서 창조 경제가 가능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앞으로도 그 소프트웨어 산업 발전에 노력해 주시면서 제2의 스티브 잡스가 나올 수 있도록 많은 노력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미래창조과학부 윤종록 제2차관과 함께 소프트웨어 산업 육성의 중요성과 소프트웨어 혁신 전략에 대해 다양한 얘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